뿌뿌 성경기차.
모두 모여라. 구원받은 주의 자녀들 함께 떠나자. 성경기차 타고 설레요. 예수님 준비하신 선물 오늘은 어떤 역에 도착할까요? 모두 성경기차 올라타고서 말씀 여행 떠나요. 주님 사랑 파워 엔진은 멈추지 않죠. 도시락은 꿀속이 말씀 마르지 않는 생명의 샘물 나를 씻긴 주의 보혈이 free ticket. 뿌뿌 달리자. 오른쪽 왼쪽 흔들리지 말고 뿌뿌 달리자. 말씀 기차길 따라 뿌뿌 달리자. Life is journey to my Jesus. 뿌뿌 성경기차 출발합니다.
시작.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할렐루야. 1월 29일 키즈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할게요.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자, 경배와 찬양 요한일서 4장 19절 말씀 함께 찬양하도록 할 거예요. 우리가 사랑함은 그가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음이라. 할렐루야. 요한일서 4장 19절 말씀 할렐루야.
요한일서 4장 19절 말씀 할렐루야.
요한일서 4장 19절 말씀 할렐루야.
요한일서 4장 19절 말씀 할렐루야.
우리가 사랑함은 그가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할렐루야.
우리가 사랑함은 그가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할렐루야. 자, 그럼 쉽게 보자.
우리가 사랑함은 그가
우리가 사랑함은 그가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할렐루야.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할렐루야.
우리가 사랑함은 그가 먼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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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할렐루야.
아싸, 다 외웠다.
와, 우리 친구들 너무너무 잘했어요. 우리를 대표해서 서하성 어린이가 기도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예쁜 손 모으고 예쁜 눈 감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예배 잘 드릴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새로운 친구들도 많이 오게 해주세요. 겨울이 추운데 감기 안 걸리게 해주세요. 모든 나라가 하나님 믿게 해주세요. 예수님이여 기도했습니다.
아멘. 모든 나라 친구들이 하나님 믿게 해주세요 라고 열방을 위해서 기도했습니다. 그 기도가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오늘의 말씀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손바닥 성경책.
여기 한 아이가 있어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가지고 있나이다. 그러나 그것이 많은 사람들에게 어머나 되겠사옵나이까. 요한복음 6장 9절 말씀.
아멘.
감사합니다. 오늘의 설교 제목은요, 오병이어입니다. 사랑의 열매 두 번째 시간이에요. 어머, 쭈니가 왔네? 그런데 쭈니 표정이 별로 좋지 않아요. 왜 그럴까? 배에서 무슨 소리가 나는 것 같은데 한번 들어볼까?
아유, 배고파. 배고프니까 꼬르륵 소리가 나네.
아, 쭈니가 배가 고파서 배에서 소리가 나는 거였구나. 친구들, 배가 고프면 어떻게 해야 되죠? 그래, 그래. 맛있는 걸 먹으면 돼. 쭈니한테 누가 도시락을 선물해줬어요. 쭈니의 도시락 안에는 무엇이 담겨 있는지 정말 궁금하죠? 같이 도시락을 한번 열어볼까? 하나, 둘, 셋! 이야! 엄마가 도시락을 이렇게나 예쁘게 싸주셨어요. 그런데 오늘 예수님께서도 도시락을 받으셨대요. 어떤 도시락을 받았는지 정말 궁금하죠? 같이 예수님께서 받으신 도시락 어떤 건지 보러 설교 전 영상 보고 오겠습니다.
저기 모인 이들을 보라.
이곳은 외진데다. 시간도 늦었사오니 이들에게 마을로 가 음식을 사 먹으라 하소서. 이들은 먹을 게 없나이다.
너희가 그들을 먹이라.
가서 200데나리온어치 떡을 사서 이들을 먹이리이까.
떡이 얼마나 있느냐?
떡 5개에 생선 2마리가 있나이다.
이리 가져오라. 사람들을 50명씩 나누어 먹이라. 아버지, 천지의 주여, 당신의 관대함에 감사드리나이다. 아멘.
예수님께서 디베랴 갈릴리의 바다 건너편으로 가셨어요. 여기 이렇게 커다란 갈릴리 호수가 있는데 디베랴는 바로 저쪽에 보이는 저곳이랍니다. 예수님께서 배를 타시고 갈릴리 호수를 건너서 디베랴로 갔는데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라서 많이 많이 왔어요. 그 이유는 예수님께서 병든 자들을 고치시는 걸 봤기 때문이에요. 여기가 아픈 자들도 고치면 깨끗이 낫고 다리가 아픈 자들도 고치면 깨끗이 낫는 거예요. 사람들은 예수님께서 또 기적을 행하시는 걸 보고자 많이 많이 몰려왔어요. 아픈 사람이 있으면 다 데리고 왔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오시는 걸 보시고 불쌍히 여기셨어요. 큰 무리가 소망도 없이 목자 없는 양처럼 이리저리 몰려다니는 것 같았거든요. 그 사람들에게 여러 가지로 하나님의 소망의 말씀을 가르쳐 주셨어요. 어떤 말씀이냐면 하나님 나라의 말씀을 가르쳐 주셨죠. 하나님의 나라는 먹는 것과 입는 것에 있는 것이 아니야. 오직 의와 평강과 희락이니라. 복이 있는 자는 악인의 길을 쫓지 않아. 의인의 길에 들어서야 돼. 그리고 모세가 가르쳐준 십계명은 두 가지로 요약할 수 있어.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는 것이지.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 다 이야기해 주셨어요. 아프고 불쌍한 사람들을 하나하나 만지시면서 병든 자들을 고쳐주셨어요. 어느덧 깜깜한 저녁이 되었어요. 사람들은 예수님의 이야기를 저녁 늦게까지 듣고 고치시는 걸 늦게까지 봤어요. 다들 꼬르륵 꼬르륵 배가 너무나도 고팠죠. 예수님의 12 제자가 예수님한테 왔어요. 예수님, 예수님, 사람들이 다들 배고픈 것 같아요. 배에서 꼬르륵 소리가 많이 많이 나요.
이 많은 사람들 어떻게 다 우리가 먹일 수 있을까요? 무리들을 보내서 저기 마을로 가서 뭐 좀 사 먹으라고 해야겠어요. 여기는 빈들이라 아무것도 먹을 게 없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갈 것 없다. 너희가 먹을 것을 주어라. 옛날엔 이런 음식을 먹었대요. 제자들은 이런 음식을 가지고 있지 않았어요. 저희가 어떻게 돈도 없는데 어떻게 사줍니까? 예수님께서는 12 제자 중에 제일 계산을 잘하는 빌립에게 물어봤어요. 빌립아, 우리가 어디에서 떡을 사서 이 사람들을 먹일 수 있을까? 빌립은 아주 똑똑해서 계산을 했어요. 남자만 5,000명, 아이와 여자까지 합하면 2만 명. 한 사람당 얼마가 필요하니까 탁탁탁탁탁. 적어도 200데나리온의 떡이 있어도 부족할 것 같습니다. 그런데 바로 그때 시몬 베드로의 형제인 안드레가 예수님한테 작은 도시락을 가지고 왔어요. 예수님, 예수님, 여기 어린아이가 이 작은 도시락을 예수님께 드렸습니다. 배고픈 사람에게 이것을 나누어 먹으라고 드렸어요. 이렇게 작은 애기 도시락으로 이 많은 사람들에게 무엇을 할 수 있겠습니까? 안드레는 수줍어하며 예수님께 여쭤봤어요. 그러자 예수님께서는 그 아이의 도시락을 받고 하늘을 우러러 축사 기도하신 후에 주님, 이러한 양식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제자들에게 이야기하셨어요. 저기 50명씩 앉아있고 저기 100명씩 앉아있는 사람들에게 이 떡과 물고기를 나누어 주거라. 그래서 제자들은 앉아있는 자들에게 떡을 다 나누어 주고 물고기도 그렇게 다 나누어 주었어요. 그리고 거기에 있는 사람들은 그것을 아주 아주 배부르게 다 먹었답니다. 아니, 이게 어떻게 된 걸까요? 아니, 이 작은 아이의 조그만 도시락이 예수님께서 하늘을 우러러 기도하신 후에 나누어 주니 모두 다 먹을 수 있을 만큼 변한 거예요. 여기서 잠깐! 아니, 이러한 기적이 일어날 수 있었던 건 누가 무엇을 예수님께 드렸기 때문이지요?
네, 맞아요. 작은 아이지만 작은 아이의 이 작은 사랑, 이 작은 도시락을 예수님께 드렸더니 예수님께서는 이 작은 헌신을 가지고 크게 역사하시고 일하셨답니다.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다 먹고도 남을 만큼의 음식으로 된 거예요. 우리 키즈 친구들 얼마나 감사한 줄 알아요? 예수님께서는요, 엄청나게 비싼 돈을 헌금으로만 받는 게 아니고 엄청나게 크게 기도하는 기도만 받으시는 게 아니라 작은 목소리의 기도도 예수님께서는 들으시고 작은 돈이지만 이것으로 예수님께서는 하나님 나라의 큰 일을 하신답니다. 그러므로 친구들, 우리 키즈 친구들이 드리는 작은 기도와 작은 헌금과 이 작은 사랑이 예수님께서는 그것을 통하여 크게 역사하신다라는 걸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어요. 남은 조각을 거두고 버리는 것이 없게 하라. 12 제자가 열심히 가서 배부르게 먹었으면 다 주세요, 주세요, 주세요 하고 광주리를 모았답니다. 몇 광주리가 되었을까? 우리 같이 세어볼게요. 1, 2, 3, 4, 5, 6, 7, 8, 9, 10, 11, 12. 와, 우리 친구들 너무너무 잘했어요. 12광주리나 되었어요. 예수님의 그 작은 사랑을 드렸었던 것이 이렇게 크게 되었답니다. 우리 친구들 너무너무 감사하며 우리도 같이 우리가 가지고 있는 작은 것을 예수님께 드리는 우리 키즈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내게 있는 모든 것을 이라는 찬양을 같이 찬양하도록 할게요. 내게 있는 모든 것을 아낌없이 바치네. 사랑하고 의지하여 주만 따라가겠네. 주께 드리네, 주께 드리네, 주께 드리네. 사랑하는 주님 앞에 사랑하는 구주와 모두 드리네, 모두 드리네.
우리 키즈 친구들 다짐합시다. 내가 드리는 작은 기도와 헌금도 예수님께 가면 예수님께서 크나큰 기적으로 일을 행하신대요. 우리 용기를 가지고 우리의 작은 사랑이지만 드릴게요. 내게 있는 모든 아낌없이 겸손하게 바치네, 바치네. 세상 복락 멀리하니 주여 받아주소. 주께 드리네, 주께 드리네, 주께 드리네. 사랑하는 사랑하는 구주 앞에 모두 드리네. 내게 있는, 내게 있는 모든 것을 주 위에 바치네. 크신 권능 충만하게 내게 내려 주소서. 주께 드리네, 주께 드리네. 사랑하는 구주 앞에 모두 드리네. 전도사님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내게 있는 모든 것을 주님께 바치는 우리 키즈 친구들의 마음을 받아주세요. 작은 헌금 그리고 작은 기도지만 이 것들을 통해서 크게 역사하신다라는 것을 기억하고 우리 키즈 친구들 오늘도 용기 있게 키즈 친구들의 작은 사랑을 예수님께 드리겠습니다. 내가 먼저 헌신하고 봉사하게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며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아멘. 2부 활동 광고하겠습니다. 2부 활동은요, 선생님들과 같이 오병이어 이야기책을 만들도록 할 거예요. 짜잔! 우와, 예수님과 함께 그리고 제자들 이렇게 오병이어 엄청나게 많은 광주리가 남았어요. 우리 친구들, 사람들이 너무 배고픈 것 같으니까 우리 빵과 물고기를 빨리빨리 스티커를 붙이면서 너도 먹어, 너도 먹어, 너도 먹어 이렇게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3부 활동은요, 에어 바운스를 하도록 할 거예요. 자, 우리 이번 주가 마지막으로 체육관을 빌리는 거래요. 우리 신나게 놀아야지. 친구들 신나게 에어 바운스 하러 go go go! 자, 우리 다음 주까지 친구들 모두 모두 예배 잘 드리고요. 사랑의 열매 첫 번째 삭개오, 두 번째 오늘은 오병이어 이야기였습니다. 우리 세 번째는요, 향기로운 옥합을 깨트린 향유 옥합 여인을 만나도록 할 거예요. 모두 모두 사랑의 열매, 예수님으로부터 사랑을 받았던 사람들이 어떻게 변하는지 같이 이야기를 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친구들, 우리 다음 주까지 안녕!
3주 만들기를 진행해 보겠습니다. 3주 공과는 하나의 이야기책입니다. 이렇게 이야기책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3주 스티커는 이 책을 자유롭게 꾸미는 데에 함께 사용됩니다. 그럼 만들기 진행해 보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1호 3주 공과를 반으로 접어서 1페이지가 나오도록 펼칩니다. 그리고 1페이지를 보면서 오병이어 이야기의 배경을 함께 설명해 주세요.
1페이지는 이야기책의 표지입니다. 책의 상단에 보시면 이야기책의 제목이 적혀 있고요. 이 제목을 아이들과 함께 읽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보통 책의 하단부에 출판사가 적혀 있듯이 이야기책의 하단부에 요한복음이라는 글자가 적혀 있습니다. 이를 통해서 이 이야기가 요한복음 속의 이야기라는 것을 함께 나눠주세요. 그리고 다 나누셨다면 배경 그림을 보면서 이야기의 배경을 함께 설명해 주세요. 이야기의 배경은 사람들이 이렇게 배가 고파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럼 이제 두 번째로 2페이지를 펼쳐주세요. 2페이지를 펼쳐서 1호 3주 스티커를 붙이면서 책을 완성합니다. 물고기와 빵 접시 스티커가 있고 바구니 스티커가 있는데요. 물고기와 빵 접시 스티커는 사람들의 손에 붙여주시고 바구니는 들판에 자유롭게 붙여주시면 됩니다. 배경을 보시면 사람들이 모두 배고파하던 이때 한 꼬마가 다가와서 예수님께 보리떡 5개 그리고 물고기 2마리가 담긴 작은 도시락을 드렸어요. 이 도시락을 받으신 예수님께서는 기도하셨죠. 그러자 사람들이 많이 많이 배부르게 먹게 되었습니다. 이 이야기를 완성하기 위해서 스티커를 붙여주시면 됩니다. 먼저 사람들의 손에 물고기와 빵 접시 스티커를 자유롭게 붙여주면서 아이들과 함께 기적의 이야기를 나눠주시면 됩니다. 스티커를 떼어서 사람들의 손에 하나씩 자유롭게 붙여줄 수 있도록 지도해주세요. 자, 이렇게 사람들의 손에 물고기와 빵 접시 스티커를 이렇게 다 붙여주셨다면 바구니 스티커를 들판에 붙여주시면 됩니다. 이 스티커를 보시면 한 스티커당 4개의 바구니가 그려져 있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4개의 바구니가 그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총 12바구니를 의미합니다. 이 12바구니의 스티커를 함께 들판에 붙여주시면 됩니다. 들판에 이렇게 붙여주세요. 그리고 이렇게 모든 사람들이 다 먹고도 12바구니나 남았다는 이야기를 함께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아이들과 함께 바구니를 하나씩 세면서 모두 배부르게 먹고 12바구니가 남았다는 것을 설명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3페이지를 펼쳐주시면 됩니다. 이 3페이지를 펼쳐서 도시락을 기쁘게 받으신 예수님에 대해서 함께 이야기해 주세요. 사랑이 가득 담긴 마음을 기뻐하시는 예수님께 우리도 사랑의 마음을 가득 드리기로 결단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잘했다고 칭찬하시며 사랑의 열매를 가득 맺게 하실 예수님을 기대하면서 공과를 마무리해 주세요. 이상으로 3가 공과 만들기 마무리하겠습니다.
하늘마음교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